어, 멜로다.
<laughs>
어 멜로다. 어 멜로다.
볼게요. 일단은 이번에 새로 나온 그 customize가 어떤 느낌인지. 와, 생겼어 생겼어. 삼 번 생겼어. 오! 음, 아! 드드드드드드드드. 이거 한번 사볼까? 얼마지? <laughs> 데스노트. 아 근데 씨발 이거 보니까 진짜 타고 있는 게 아니야. 앞에서만 이네. 하기 전에 트레이닝 잠깐만 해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하루 일에 키에라라고 생각되는 인물을 쏴 죽일 수 있다. 얘를 죽이면 패배한다? 우와! 우와! 야, 낭만! 어떻게 하는 건데? 죽인다. 곤충 있어요. <laughs> 이거 움직이는 거 봐. <laughs> 그냥 죽일 수가 있어. <laughs> 아, 이러면은 키라 신세계 진척이 오르네. 그러니까 얘는 엘측에 잡히면 안 돼요. 잡히면 안 되는데 어쨌든 정의를 추구하는 거야. 이걸로 한번 엘이랑 키라도 죽여볼게요. 궁금하잖아 어떻게 되는지. 자, 키라 한번 쏴볼게요. 키라가 <laughs> 살해당했습니다. 야, 아니 유튜브 강돌이 더 어려워지겠다. 와! 와! <laughs> 야, 대박! 엘입니다. 진짜 지만 재밌는 건데 이건? 띵! 오케이, 알았습니다. 한번 해보죠 그럼. 하, 멜로 한 번만 하자. 다 죽여버릴 거야! 제발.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오케이.
걸리셨나?
서류 서류 서류. 어딜까요? 아, 마이크 껐네. 어딜까요? 아, 저기네. 이거 못 가겠는데? 아, 누굴 쏘지? 벌써 신나. 생각해보니까 마츠다잖아.
싫어요. 싫어요.
지에이치.
아, 도둑꾼 저 감시 한번
아니 아니 아니. 수상해.
뭐야, 왜, 왜 열차놀이 하고 있어?
오, 사람 너무 많아.
열차놀이.
존나 수상한데? 쫓아서 죽일 거야.
나도 C랑 비빔.
그냥 비벼.
키미노 도상와 난노 타메니!
아니
뭔데?
딱 걸렸다 신자야로.
진짜.
키미노 도상와 난노 타메니!
나오자마자
아, 야래 야래 너무 쉽잖아. 아, 아쉽다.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이님 감시가 있긴 하거든요.
네, 하세요.
오케이.
하세요.
신분증 털리는 게 최악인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그렇게 생각하니까 존나 최악인데? 나 죽으면이! 나 죽으면이! 나 죽으면이!
앉아.
나 죽으면이!
거기
신님 시작하자마자 죽이는 거 비매너예요.
나 죽으면이!
아,
쉽게 죽을 순 없지. 무전기? 아까 C 있었잖아.
멜로님 H H
야야 멜로냐 H 써라.
찐이
H 키라야. H 키라야 H 키라.
뭐 나왔어요?
H 키라예요.
아, 아예 스포키 스포키 비매는 거 몰랐어요.
멜, 아, 에이지 키라예요?
아하, 스폰킬 비밀한 걸 모르셨구나.
아예 아예 스포키 아 스포키 비매는 거 몰랐어요. 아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근데 뭐 그럴 수 있죠. 그 뭐 원래 뭐 잘못하면 법의 심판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스포키는 몰랐어요.
하지만 이 녀석이 용서할까?
<coughs> 법의 심판이 아니라 무법자의 심판인데요?
<laughs> 내 법은 용서하지 않는다고. 멜로! 오, 재밌겠다. 멜로다. Hi.
안녕하세요, 꾸님. 예? 아, 저, 저, 소리
왜요? 뭐 아침부터 뭐 있어? 여기 마이크는 켜져 있는데 말을 안 하냐? 두 사람 기측 같은데? 이씨?
인정합니다. 합니다, 저는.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이씨 기측 같은데?
하하.
아, 근데 이거 바로 쓰면 재미없는데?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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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 또 노잼 걸렸구만. 이거 어쩔 수 없네. 가자 가자. 보랑보랑.
빠른 우리의 친구 롬멜.
<laughs>
도둑 화장실 갔을 때 사람들이 욕 엄청 하더라고요.
예. 네. 아, 그래요? 근데 왜 무전하셨어요?
아, 무전 안 했는데요?
무전한 거 다 봤는데?
무전은 무슨? 무전 이게 무전인가?
뭐야, 뭐야.
아닌가?
빨리 얘기를 하시죠.
그래서 막 도둑꾼님 막
잠깐만요.
롤케님 저 감시 위치 해도 되나요?
일, 이 롬멜입니다.
도둑꾼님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유튜버가 화장실 가게 돼 있냐고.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그러고 아 그리고 영상 하루에 세 개씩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라고 제가 얘기했었어요.
나도 올리고 싶지.
네, 그 욕 제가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런 씨.
<laughs>
그 혹시 그 금임 아세요? 그럼 죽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탁발티비에서
사쿠라티비에서?
뭔 소리죠?
그럼 죽어! <laughs> 아닌가 봐. 아닌가 봐. <laughs> 어, 이런. 제가 붙을게요. 제가 확실해. 아씨, 미안해요. 미안해. 역시 실황인가?
신자 죽었어요. 신분증 돌려받았대요.
신자
신자 죽은 것 같아요.
아, 신자 죽었어요?
오.
나이스.
예.
도둑꾼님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당신이 죽였잖아.
뭔 소리야?
멜로는 멜로는 A예요.
와, 도둑꾼님이 멜로예요?
아, 근데 누가 나 몰아가는 거야 지금?
네.
이상한데?
아니 몰아가는 게 아니라 멜로인 건 맞아요. 그래서 투표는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아, 아무런 정황이 없잖아요.
멜로는 확실해요? 아니 누가 내
L이 이기려면
왜 절 모시는지 모르겠는데 멜로는 아닙니다. 조사원이에요.
아, 사쿠라 티비에 있었어요. 사쿠라 A랑 B랑 있었는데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B가 죽었다고 뜬 거예요. 그러면 같이 엘미션 하던 A밖에 없는 거예요.
일단 J 털렸어요.
네네, 그거 들었어요.
저도 털렸는데 시, 화장실에서 누가
지금 털려 있는 상태에 있는 거라고요, 제이님이?
아니요. 아니 아니 돌려받았어요. 돌려받았어.
B는 확실하게 신자라는 거네 그러면.
누가 키란지 알겠군.
네, B는 신자.
B는 무조건 신자.
그러면은
우리 뭐 더 정황 없나요? 난 이거밖에 없어.
멜로 멜로 달아요?
멜로 달죠?
멜로 달죠?
멜로 달죠?
멜로를 달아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내가 한마디 할게요.
잘 가요.
잠깐! 내가 한마디 할게요. 비님의 수사수첩에 있는 내용을 할게요. 비님 수사수첩에 디이에프가 있거든요. 이 사람 신자잖아. 제이님이 뺏겼다 돌려받았다 했는데 왜 여기 없을까?
아닌데?
그것은 키라기 때문이 아닐까? 내가 내일 죽이려던 사람이 저기 있네. 아니 잠깐만! 저 사람 키라라니까!
아니 아니 일단
아, 알겠습니다. 수사 노트에 적을게요, 도둑꾼님.
키라라니까 제이가!
키라는 저희가 책임지고 잡을게요.
예. 총을 왜 쏘셨어요, 그러게?
당신의 희생이 잊지 않겠습니다.
아니 쉬세요 쉬세요.
왜 쏘셨어요, 그러게?
갑자기.
아, 총 나올 거예요.
멜로 아웃.
총 압수.
근데 그렇다고
안 돼!
어떻게 리볼버를?
야, 신자도 잡고 멜로도 잡고 개인.
레전드, 레전드 파티.
제이를 죽여! 아이치라고 코로세! 어? 조성이네?
근데 재밌는 거 알려줄까요? 제가 J를 그냥 못 적은 거예요.
이럴 수가. <laughs> 이럴 수가.
이거 아니.
어, 어, 가자! 가자! 나 죽여! 나 진짜 하고 싶었어. 일곱 시간째야. 이번 판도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나대는 플레이로 하자. 나대는 플레이. 신임 감시
서류, 서류,
감시! 육십 초야 괜찮아!
서류.
육십 초라 괜찮아요.
아이, 서류, 서류. 반했어요, 반했어요.
괜찮으니까 한번 붙어요.
뭐 총 같은 거 아니죠?
<laughs> 이거 봤나봐 에리.
俺の名前は 시부이마로 다쿠오 야쿠시테 시부타쿠. 한번 한번 합시다. 에? 같이 어 한번 해야지.
아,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예.
아, 다 했어요, 다 했어요.
에, 에.
더 빨랐습니다.
아.
에이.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왜
A님 멜로잖아. A님 멜로야?
나 수첩에 적고 싶었는데 잘못 눌렀어. 나 드디어 게임하고 싶었는데. 아!
멜로를 잡아! 이런 멜로는 필요가 없어.
멜로
아니, 안 해봤어요.
아, 네, 저랑 같이 비비시죠.
튜토리얼 안 해봤어?
차라리 나를 죽여라 키라. 날 죽여!
튜토리얼 안 해봤어?
손가락에 살쪘어.
아니 어떠 어떻게 이런 게 멜로?
빨리 할게요, 빨리.
아니, 튜토리얼 안 해봤어?
일곱 시간 동안 방송 키고 게임했는데 영상각은 개풀이 씨부랄 거 나를 죽여라!
아,
엘미션도 못하고 이게 뭐야? 아, 나 큐로 적을라 그랬단 말이야!
드디어 영상각 뽑았는데.
이렇게 해서 제가 엘의 개가 되겠습니다! 신자를 죽이고 녀석의 배를 갈라 녀석의 신분증을 가져오겠습니다.
아무도 안 왔어요.
네.
아, 데스노트 가져와야지.
아, 나 엘미션 하면서 조용히 놀라 그랬는데, 아, 일 주까지 눈치 볼라 그랬는데 왜 그래 니뚜꾸나, 왜 그래 니뚜꾸나, 왜 그래 니뚜꾸나.
네.
쓰면 되죠.
아쉬워요.
멜로다.
멜로가 내 수치사 있나요? 여기 있네.
아, 근데 너무 웃겼다. 아니 여기 메탈라가 있어 사람이. 메탈라가 있어.
아,
나 억울해 억울하겠는데.
속상하다.
어, 멜로다.
<laughs> 어 멜로다. 어 멜로다. 아니 왜 그랬어요? 아, 튜토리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해봤는데 실수했어요. 아니 키라는 실수해도 노트 적기 전까진 괜찮잖아.
다들
얘는 어 정말로 죽이시겠습니까? Yes! 그런 팝업창 정도 떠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멜로가 살인을
미안해요. 아, 펜인 줄 알았는데 총이었더라고요. 제가 엘의 하수인이 돼서 개라면 개처럼 죽겠습니다. 죽이라면 죽이고 안 하라면 안 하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신다면, 저를 살려주신다면 개처럼 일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혀 잘리시겠는데?
딱 하루만.
잘 가세요.
이틀도 아니야, 하루만.
네, 도둑꾼님 빼고 잘 사람이 없어요.
아, 그러니까 하루만. 에? 사람 좋다는 게 뭡니까?
좀 하루만 봐주죠.
L 어떻게 할 거예요?
어, 어떻게 어떻게 잘 어필해봐요.
네.
엘한테 잘 어필.
제가 이렇게 빌고 있습니다 지금.
뭐 백 초 동안 고민해 보세요, 엘님.
도둑꾼님이 멜로다 씨.
아,
아, 멜로 맞고요. 제가 그 멜로라는 게 사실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너무 폭력적으로 남들 다 죽이고 다니고 어? 마피아랑 결탁하고 그게 문제인 거잖아요. 이번엔 제가 엘이랑 공조수사를 통해서 어? 적법하게 키라를 잡는 절차를 밟도록 하겠다.
수상한 사람이 <laughs> 누군지 저는 모르겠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누구라고 얘기 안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아닙니다.
아, 말했네.
살려주세요.
다시랍니다.
아이고, 그 에리 마음에 들지 못했나 보네요.
이건 함정이야. 이럴 순 없어.
사람을 죽였으면 벌을 받아야죠.
이럴 순 없어.
멜로.
나이.
오, 유튜버가.
아닌 것 같아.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여기까지 하고 뭐 내일 해야죠 뭐. 별 수 있나?
뭐야 저거.
<laughs> 순진한 녀석들 이걸 믿어.
아, 나가야 되는데 씨 납치당했어.
<laughs> 찐찐 찐 찐막이다. 아 맞다. 구독 안 했네.